안녕하세요. 천지신당 하정보살입니다. 오늘 방송은 1991년 신미생 양띠분들의 2025년 상반기에 해당되는 음력 1월부터 음력 6월까지 핵심적이고 중요한 운세에 대해 7가지 항목으로 나누어서 해당되시는 분들을 음력 생월 기준으로 짚어서 말씀드리겠습니다. 첫 번째는 일과 관련된 금전운 재물운이 크게 상승하는 분들입니다. 해당되시는 분들은 음력 5월생, 9월생 분들입니다. 두 번째는 문서와 관련된 금전운 재물운이 좋은 분들입니다. 해당되시는 분들은 음력 3월생, 7월생 분들입니다. 세 번째는 금전행제운, 금전귀인운이 들어오는 분들입니다. 해당되시는 분들은 음력 4월생, 8월생 분들입니다. 네 번째는 새로운 기회, 변화 변동이 찾아오는 분들입니다. 해당되시는 분들은 음력 3월생, 5월생, 8월생 분들입니다. 다섯 번째는 귀인운, 인연수가 들어오는 분들입니다. 해당되시는 분들은 음력 1월생, 7월생, 10월생 분들입니다. 여섯 번째는 건강문제 사고수를 조심해야 하는 분들입니다. 해당되시는 분들은 음력 6월생, 11월생, 12월생 분들입니다. 일곱 번째는 구설, 사기, 관재 등을 조심해야 하는 분들입니다. 해당되시는 분들은 음력 2월생, 10월생, 11월생 분들입니다. 2025년 음력 1월부터 음력 6월까지 상반기 운세에 대해 말씀드렸습니다. 감사합니다.